우리 송가인님이 홍보대사 됐으니까 우리 모두 다섯 번씩은 갑시다.
<laughs> 네.
팬클럽에서 이렇게 <laughs> 많이 또 외쳐주시더라고요. 어, 소감 한마디 들을게요.
네. 네, 먼저 수묵비엔날레 홍보대사로 또 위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수묵비엔날레를 전 세계적으로 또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 우리 그림을 알릴 수 있는 그런 홍보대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화이팅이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송가인 씨가 우리의 소리, 전통의 소리로 또 전공을 했고 수묵도 우리의 전통 예술이잖아요.
네.
수묵화에 좀 관심이 있으셨나요?
어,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 학교에서 한국화를 가르쳐 주셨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지정 학교로 해가지고 한국화를 주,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해가지고 어, 제 취미 생활의 하나가 그림 그리기예요.
어.
한국화.
야, 홍보대사로서 충분히 자격이 있죠.
네.
예.
네.
<laughs> 자, 어, 이렇게 홍보대사로서 이제 왕성하게 활동을 해주실 텐데 오늘 사실 이 위촉식이 홍보대사의 첫 활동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오늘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운데 우리 이공이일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를 축하해주는, 어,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뭐 소리 한 대목 짧게 해주시면 어떨까요, 여러분?
네네네. 아, 뭐 어떻게 되지? <laughs> 그러면 짧게 진도아리랑으로.
네.
<laughs> 네.
길게? 짧게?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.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 나가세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 수묵비엔날레 얼씨구 좋다.
오, 어, 즉흥적으로 요청했는데 이렇게 훌륭하게 한 대목을 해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